자, 해골 나이스. 이거 잘 봐. 이거 마법 속도를 잘 봐요. 그냥 때리는 거예요, 이거. 그냥 5분만 누른 거야. 이 속도랑 컨트롤 누르고 오른쪽 마우스. 마법 속도 어때요? 형님들 빨리 봐봐. 마법 속도 어때요? 다시 그냥 5번 누른 거 이거랑 다시 요게 이제 5번만 누른 거고, 이거 유튜브 올려야겠다. 개꿀인데. 자, 마법 기술 빨리 쓰는 법. 이거 자, 5번 그냥 누른 거 이거랑 차이가 나요. 그러니까 이거를 컨트롤 누르고 오른쪽 마우스를 누른다. 요런 느낌. 좀 더 빠르죠? 컨트롤 누르고 오른쪽 마우스. 좀 차이가 나나요? 1번밖에 없어. 됐어. 손가락은 왜 있지 이게? 손가락. 요렇게 지금 한 거야. 어떤 마법이든 다 빨리 씁니다. 모든 마법, 모든 기술 다 합해서. 오케이? 기술 수련할 때도. 그래서 기술 수련할 때도 이렇게 해. 그렇게 해요. 맞아. 더 빨리 쓰거든. 십자 일자, 뭐 수련, 기술도 마찬가지.